어? 아침이네. 내가 언제 잠이 들었었지? 어? 할아버지께서 이불을 덮어주셨구나. 자, 파트라슈, 파트라슈, 파트라슈. 살았어. 하나님 감사합니다. 파트라슈가 살아났어. 할아버지, 살았어요. 숨쉬는 소리가 들려요. 헌데 눈을 못 뜨는 것 같아요.
몹시 피곤한 모양이다. 그렇게 심한 일을 시켜서는 안 되는 건데 말이야.
괜찮을까요?
네가 정성껏 잘 돌본다면 반드시 살아날 게다. 네로, 이 약초를 천천히 끓여라.
아,
즙을 내서 먹이거라. 몸에 좋은 거니까 빨리 회복될 거다.
네.
자, 그럼 난 다녀오겠다.
다녀오세요. 파트라슈?
아, 어? 불이 꺼졌네.
안녕, 네로.
아, 아로아.
음, 이상한 냄새가 나는데 무슨 냄새야?
약초를 끓이는 거야.
할아버지가 편찮으시니?
아니, 할아버지는 아까 일하러 나가셨어. 이건 파트라슈 약이야.
파트라슈?
개야. 지금 움막이 있어.
어, 세상에, 큰 개잖아. 왜 이렇게 된 거야?
내가 읍내에 가는데 땅바닥에 쓰러져 있었어. 파트라슈! 파트라슈!
조심하거라.
그랬구나. 그래서 어제 놀러 오지도 않았었던 거구나. 이 개를 지키느라고 우리 집에 못 온 거지?
응, 미안해.
아니야. 헌데 전혀 움직이질 않는다. 지금 살아있는 걸까?
분명히 살았어.
그럼 왜 이렇게 가만히 있는 거야?
살았어. 파트라슈는 절대로 안 죽어. 만져봐. 움직이지? 그렇지. 그렇지.
그래.
파트라슈. 어, 파트라슈. 아, 눈을 떴어.
이제 살았어.
응.
감사합니다.
생각났어.
네로, 왜 그래?
물, 물을 줘야 돼. 야. 자, 파트라슈, 물이야.
자, 어서 마셔봐.
왜 그래? 물 좀 마셔봐. 어, 음, 혹시 다른 걸...
파트라슈는 몹시 당황했습니다. 이렇게 친절한 사람은 처음이었기 때문이죠. 철물점 주인은 무서웠습니다. 그래서 놀라고 당황할 수밖에 없었죠.
파트라슈 좀 먹어봐, 어서. 아. 자, 자, 파트라슈. <laughs> 마신다. 아로아, 저것 봐.
정말 다행이야.
자, 좀 더 마셔봐.
아직 완전히 나은 건 아닌가 봐.
물론은 안 돼. 어제부터 아무것도 먹지 않았거든.
그럼 먹을 걸 좀 주지 그래?
응, 알았어. 아, 어, 어,
왜 네로?
먹일 게 하나도 없어.
그래? 그럼 우리 집에 있는 음식을 가져올게. 조금만 기다려. 그런데 네로!
어, 왜 그래, 아로아?
혹시 파트라슈가 뭘 잘 먹는지 알아?
어, 아, 뭘 좋아하냐면, 아, 그걸 내가 어떻게 알아?
<laughs> 알았어. 그럼 내가 알아서 많이 가지고 올게.
<laughs> 예. 어, 아로아! 아로아, 우리 강아지랑 놀자. 어? 아로아!
아, 옳지? 아? 자,
아로아, 아로아.
오,
어, 아로아, 마침 잘 왔구나.
네? 왜요?
너 잊었니? 오늘 아빠하고 읍내에 나가기로 약속했잖아.
하지만
거기서 뭐라는 거니?
파트라슈요. 네로네 집에 있는 파트라슈 먹여야 돼요.
파트라슈?
음식이 필요해요. 개가 무척 배가 고픈가 봐요.
아유, 그렇다면 큰일이구나.
그런데 신경 쓸 것 없다. 어서 옷이나 갈아입어.
하지만 엄마, 제발 네로한테 가게 해주세요.
성가시게 굴지 말고 어서 나와.
어...
아로아, 저녁 땐 반드시 일찍 돌아올 테니 갔다 오는 대로 네로한테 가거라. 응? 네가 함께 나가야지 아빠 기분이 좋아지시지 않니?
음.
아로하!
어, 네, 지금 나가요. 아로아, 빨리 가서 옷 갈아입어야지.
어...
다 됐다. 자, 기다려. 약을 가져갈게. 이제 다 식었을까? 자, 이제 먹을만 할 거야. 쓰더라도 꾹 참고 먹어야 돼. 자, 몸에 좋으니까 어서 먹어.
음, 질은 괜찮은 편이지만 양이 얼마 되지 않아 별 소용이 없어요. 조금 쳐드리죠.
어? 어.
파트라슈, 제발 약 좀 먹어. 할아버지가 널 위해서 뽑아오신 약초란 말이야. 곧 건강해질 테니 어서 먹어. 자, 어서. 자, 파트라슈. 어떡하지? 어떻게 하면 먹일 수 있을까? 파트라슈, 널 골탕 먹이려고 하는 게 아니야. 네 건강을 위해서야, 파트라슈. 파트라슈, 제발 좀 먹어봐. 응, 제발 좀 먹어줘. 어떡하지? 어쩌면 좋을까? 좋아, 나랑 같이 먹어보자. 내가 먼저 먹어볼 테니 잘 봐. 이것 봐. 자, 아, 먹었지? 이제 네 차례야, 파트라슈. 와, 파트라슈. 알았어. 할 수 없지 뭐. 밖에서 나무를 팰 동안 가만히 누워 있어야 돼. 어, 어. 파트라슈! 파트라슈! 왜 그러는 거야, 파트라슈? 할아버지도 안 계시는데 어떡하면 좋지? 정말 큰일 났네. 어? 자, 파트라슈, 약을 먹어야 돼. 이거, 어.
거칠게 다뤄서 미안하다.
응? 네로,
할아버지, 아, 저 파트라슈가 파트라슈가 힘을 힘겹게 내시었는데 뭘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.
파트라슈가? 내가 준 약초즙은 먹였느냐?
네, 아무리 먹으라 해도 안 먹길래 억지로 먹였어요.
이제 됐다, 네로.
정말요?
음, 그렇게 쓴 약물은 그냥은 먹지 않았을 게다. 그런데 그걸 알려줘야 하는데 깜빡 잊었던 게야. 걱정 말거라, 이제 괜찮을 게다.
할아버지, 그럼 내일이면 다 낫겠네요.
자, 이제 소고기 스프를 끓여 먹이자꾸나.
네? 소고기 수프요?
그래, 파트라슈에겐 영양가 있는 음식이 필요해요.
아, 좋아요. 소고기 수프. 할아버지, 제가 물을 길어올게요. 아로하는 어떻게 된 걸까? 할아버지, 불이 준비됐어요.
오냐, 아주 맛있는 스프를 끓이자꾸나.
파트라슈, 어서 힘내. 조금만 기다리면 할아버지가 수프를 맛있게 끓여주실 거야. 어? 할아버지, 파트라슈가 코를 움직였어요.
그래, 저녁에 거의 다 됐다.
파트라슈, 소고기 수프는 굉장히 맛있어. 나도 좋아하는 거다.
음, 소고기 스프 먹은 지도 꽤 오래됐구만. 이제 다 됐다. 파트라슈의 접시를 가져오너라.
네. <laughs>
자, 제일 먼저 파트라슈부터 먹이거라.
고맙습니다, 할아버지.
음, 파트라슈에겐 너무 뜨거울지 모르겠구나.
그래요? 제가 식혀서 먹일게요. 자, 이게 소고기 수프야. 적당히 식었을걸? 천천히 먹어야 된다. 할아버지, 파트라슈가 수프를 맛있게 먹고 있어요. 그 수프 어떠니? 정말 맛있지? 어? 그래, 맞아. 너 굉장히 배가 고팠었지.
네로, 솥에 스프가 많으니까 얼마든지 더 갖다 주려무나.
네. 기다려, 파트라슈. 자, 파트라슈. 아, 그렇지. 자, 여기 앉으세요, 할아버지. 오늘 저녁은요, 파트라슈하고 같이 드세요.
음, 음.
제가 접시를 가져올게요.
음. 아로하는 대체 왜 저러는 거요?
아무것도 먹고 싶지 않대요.
이제 파트라슈는 금방 다 나을 거예요. 다 나으면 숲에 갈 생각이에요. 아로하고 파트라슈하고 함께 가야지.
네로, 뜨거울 때 어서 먹거라.
네.
네로는 꿈을 꿉니다. 아로아와 파트라슈와 함께 아름다운 꽃이 핀 언덕을 달리는 행복한 꿈입니다.
파트라슈 우리는.